사순절 첫째 주 수요일 마태복음 칠 장 중심본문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양처럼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가오지만 그 속은 굶주린 늑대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맺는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챌 수 있을 것이다. 가시덤불에서 자라나는 포도가 어디 있겠으며 엉겅퀴에서 무화과가 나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기 마련이다. 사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 불에 던져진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아채야 한다. 나에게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 전부 다 천국에 들어가지는 않을 것이다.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만 들어갈 것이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할 것이다. 주여, 주여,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당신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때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겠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다. 너희는 악행을 일삼는 자들 투성이다. 내 앞에서 물러가라.
우리 시대의 가장 지독한 거짓말들 가운데 하나는 예수가 용서를 가져오셨고 남들을 용서하며 또한 온유하고 친절하라고 촉구하기 때문에 그 메시지 속에 무게감 있고 날카로운 부분은 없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기독교의 메시지 전체는 단순히 서로를 용납하며 타인을 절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요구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실제로 오늘 본문이 속한 칠 장의 첫 머리에서 바로 예수 자신이 판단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는가. 자신의 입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이 절을 반복해서 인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다. 예수는 거짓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 즉 예수의 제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결코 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신다. 우리가 한눈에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할 수 있다면 삶이 훨씬 더 간단했겠지만 예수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유일한 지침은 나무에 관한 이야기다. 조만간 시기가 많이 지연될 수도 있지만 굉장히 급작스레 일어날 수도 있다. 누군가의 삶의 열매가 드러날 것이며 그때 당신은 그들이 진짜였는지 혹은 그들이 자신과 타인 모두를 속이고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예수 당대에도 그런 사람은 널려 있었다. 예수는 나중에 나타나서 그의 이름으로 혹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사람을 미혹시킬 사람들에 관하여 말씀하신 적이 한 번 이상이 있다. 초대교회의 이 세대와 삼 세대도 동일한 문제에 직면했고 흥미로운 경험 법칙을 개발했다. 즉, 만약 자신이 선지자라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돈을 요구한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다. 우리는 이 법칙을 확장해서 보통 삼 인조로 묶이는 요소들을 포함시킬 수 있다. 돈은 종종 성 및 권력과 연결되어 있다. 어떤 거짓 선지자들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예수의 엄격한 성적 규준과 대조되는 성적인 허가 증서를 그들의 추종자들에게 제시한다. 오늘날 같으면 예수는 그런 것들에 전혀 신경도 쓰지 않았다는 식의 거짓말로 등장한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개인적인 권력을 열렬하게 추구하는데 당신은 그런 사람들이 도전을 받을 때가 언제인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맞다. 오늘날에는 돈을 목적으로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다. 예수가 나무 이미지를 사용하실 때 그는 종종 그렇듯이 구약 성경의 이미지를 끌어오신 것이다.
시편 일 편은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묘사하는데 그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지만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예레미야는 이 그림을 발전시켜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에서 필요한 물을 얻기 위해 강변으로 뿌리를 뻗친 나무를 묘사한다. 사순절은 우리가 바로 그러한 작업을 해야 하는 기간이다. 우리의 삶을 위한 물을 얻기 위해 우리의 뿌리를 뻗쳐야 할 때라는 이야기다. 이 본문이 던지는 도전은 단순히 진짜 기독교 가르침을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구별하는 방법을 배우라는 게 아니다. 오히려 우리 스스로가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고 단순히 좋을 때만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훨씬 더 힘든 작업에 우리 자신을 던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오늘의 기도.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의 뿌리를 생명의 물인 당신에게로 뻗게 하셔서 우리로 강하게 자라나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은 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시작되어진 어, 산상수훈 말씀에 어쩌면 결론적인 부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모든 문제에 어, 나타나는 현상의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어, 특별히 어, 율법을 강조하는 어, 그 당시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근원적인 것이 중요하며 그것 없이는 나타난 그러한 현상도 이룰 수 없고, 이뤘다 했지만 그 근원적인 것이 없으면은 이룬 것이 아니다라고 역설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좋은 나무는 분명 좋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 나쁜 나무는 분명 나쁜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진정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사순절 기간이 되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는 과연 어떠한 나무인가? 나는 무엇을 이루는 나무인가? 그것을 근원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진실함으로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심, 속셈은 다른 것을 얻고 다른 것을 이루기 위해서, 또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거죽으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주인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닌지, 내가 주인이 되어서 예수님께 용서받고 예수님께 어, 이해를 받고 나에 대한 편리주의적으로 예수님께 접근한 것은 아닌지, 그렇다면 도리어 나에게 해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되면 내가 주가 되고 나의 유익만을 얻으려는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톰 라이트 목사님은 어, 예수님께서 이 좋은 나무, 나쁜 나무에 대한 이 비유가, 비유를 구약에서 인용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 말씀에 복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삼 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렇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 것, 세상의 뜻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이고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의 참 만족이십니다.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나무가 사시사철 언제나 그 뿌리를 물에 두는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 인생 살아갈 때 우리의 만족을 진정 우리의 생수 대신 예수님께 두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열매 맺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 남을 바라보는 그러한 눈이 중요하기보다는 진정 나 자신을 돌이켜보는 그러한 진실한 눈이 열려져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 주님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의 뿌리를 생명의 물인 당신에게로 뻗게 하셔서 우리로 강하게 자라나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는 주님 없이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진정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생각과 또한 우리의 육신적인 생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으면서 주님을 믿는다, 주님의 제자다, 주님의 선지자다 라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진정 우리의 육신의 만족을 뛰어넘어 모든 것을 충만케 하실 우리의 근원의 만족, 영의 만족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충만되어지고 진정 그 충만되어진 심령 천국에서 진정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